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진혜입니다. 지금 장거리 가면서 유튜브 영상 하나 찍고 있는데요. 전화를 하나 받았어요. 옛날에 이제 CIA에서 일을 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인데 되게 이제 풍채도 있으시고 되게 잘생긴 백인 아저씨예요. 근데 처음에 그 아저씨를 제가 만날 때 CIA인 걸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 제가 북한하고 전화 통화도 하고 이제 옛날에 탈북자 구출하면서 이제 국경 경비대들 군대들하고 이제 통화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 전화가 이제 그 신호가 북한에 있는 신호 지역에서부터 저랑 이렇게 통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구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그렇게 하면 정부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미국하고 북한은 적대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2마일 앞에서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뭐가 문제 있지 않나 없나를 항상 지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탈북자들 5명당 1명씩 FBI나 CIA 한 명이 담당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씨는 그렇게 뭐 찾아오거나 뭐 말을 걸거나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근데 저같이 이제 언론에 노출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북한하고 전화 통화를 계속 한다든지 이렇게 뭔가 이제 그 일을 하는 사람들하고는 이제 좀 자주 만나요. 그래서 얘기도 하고 뭐 물어도 보고 이제 그렇게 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의심스럽지 않게 하느라고 핸드폰이라 이제 다 놓고 나오고 그랬었어요, 옛날에. 그리고 또 이제 대통령을 몇 번 만나다 보니까 그 만나기 전이면 제 주위 조사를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친구, 남자친구, 뭐, 이렇게 저희 어머니까지 이제 다 만나보고 저희가 일하는 오피스에서도 왔다 가고 그래서 다 이렇게 감시를 하는데 그때 이제 우연하게 미국 정부에서 이제 하는 이제 행사에 갔어요. 수잔 셜티가 이제 소개를 해줘가지고 수잔 셜티 여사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갔어요. 그래서 행사를 하고선 이제 끝날 무렵인데 와서 이제 악수를 청하더라고요. 근데 백인 아저씨가 한국말을 너무 유창하게 하면서 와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아가씨 너무 이뻤어요. 연설도 스피치도 너무 멋있게 잘했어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러면서 악수를 청하는데 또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How do you speak English?
0.5마일 앞에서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Korean that well? 그랬어요.
아, 당신 한국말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그랬더니 Because you speak English, so I have to learn Korean too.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도 중국 영어 하니까 나도 한국말 배워야지 하더니 아, because of job 그러더라고요.
왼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자기 직업상 이제 여러 가지 언어를 해야 되고 그중에 자기가 제일 선호하고 잘하는 언어가 한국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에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젊었을 때 대사 쪽으로 해가지고 대사관 쪽으로 해가지고 나가서 이제 일도 하고 군대도 이제 다니면서 한국 쪽에서 군대 복무도 했었고 해서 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했대요. 그래서 재미나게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 친구 먹었죠. 그리고 나는 그때 당시는 CIA인지 뭔지 몰랐어요. 그 당시는. 그냥 국회 이런 행사 있으니까 아, 그냥 그런 행사 계시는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알고 보니까 이제 후에 썩 후에 몇 년 돼가지고 전화 통화하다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가 자기가 사실 CIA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알게 됐죠. 어쨌든 근데 이분이 어떻게 오늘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잘 있냐고. 그래서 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소식이 없고 조용해서 궁금해서 전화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일 잘 하고 계시냐고, 코로나인데도 아직도 일을 현장 가서 하시냐고 했더니 아, 본인은 은퇴를 했고 집에서 놀고 있대요. 그래서 자기 무직이라고. 그래서 직업 있으면 자기 좀 달래요. 그래서 너 단체나 뭐 교회나 뭔가 사역하는 게 있으면 자기 volunteer로 써달래요. 심심하니까 자기 일해야 된다고. 그래서 아이고 그렇게 많이 일을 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수고를 하셨는데 이제는 좀 쉬어야지 뭐 또 일을 하려고 그러시냐고. 뭐 관광도 좀 가고 놀러도 다니시고 그래야 될 텐데 에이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가고 원래 인도네시아 관광 가려고 가족 관광 가려고 했는데 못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고 갔다 왔냐고. 그래서 아, 나는 지금 북한에서 중국 갔다가 일본 갔다가 한국 갔다가 캐나다, 영국 뭐 이렇게 다녀봤는데 그 외 나라는 못 가봤다. 이제 얘기를 했더니 다 그랬냐고. 그래서 한창 얘기하다가 이제 그런 너 운전 스킬이 되게 좋더라. 응? 너 유튜브 보니까 어? 이제 운전하면서 할 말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고 할 거 다 하면서 다니던데 되게 능숙하게 하던데 너 운전한 지 얼마나 됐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분은 한국말 잘하는데 저랑 영어로 해요. 그래서 영어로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길래 아 이제 12년째 됐다 그랬더니 그렇게밖에 안 됐냐고 그러는 거예요. 뭐 미국 와서 운전 배웠으니까 12년밖에 안 됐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랬냐고. 이러다가 아 운전하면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를 유튜브 하나 영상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아니 사람들이 탈북자들 운전하고 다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다고 자기도 궁금하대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럼 내가 유튜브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제 올리겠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전화를 끊고 저녁 해먹고 준비하고 그리고 지금 장거리 지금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면서 지금 그 에피소드를 한번 얘기를 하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 서론이 길었는데 아무튼 제 운전 실력은요. 사실 운전이라는 거를 배운 게 이제 어릴 때예요. 12살인가 13살인가 그때인 것 같은데 시골 이제 그 북한에서 떠나온 지가 10살 되고 반 정도 됐죠. 10살 되고 7월이니까 10살 한 반 정도 돼서 이제 그 중국에 왔죠. 어머니 같이. 그 와서 이제 시골에서 저희가 숨어 살았어요. 그러면서 시골에 그 이웃 아버지가 있으셨는데 조선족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결혼을 해서 사셨는데 excuse me. 그 아버지의 사촌 동생이 있었어요. 강철이 삼촌이라고 되게 착한 삼촌인데 이 삼촌이 이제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공부도 중국어도 가르쳐주고 아버지나 어머니한테 혼나면 본인이 와서 저를 데리고 나가고 막아도 주고 겨울에 이제 아버지한테 욕먹고 이제 그 굴뚝 추우니까 굴뚝을 이렇게 안고 앉아서 엉엉 울면 와가지고 저를 안고 가고 업어다 자기 집에다 재워주고 진짜 스승 같았고 정말 삼촌 같았고 정말 좋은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하고 같이 이제 농사일을 하는데 도와주려고 쫄랑쫄랑 이제 따라갔죠. 같이 가서 이제 일해주고 있는데 삼촌이 이렇게 서프투라지라고 해가지고요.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고 미국에서는 내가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이렇게 트락토로죠. 기계차인데 짐 싣는 기계차인데 천정이 이렇게 없고 둥 뚫린 그런. 그래서 앉으면 전동기를 앞에 이렇게 돼가지고 기가 막히게 이렇게 삐죽하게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잡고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면 방향이 틀어지는 이제 그런 차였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오토매틱이라서 1단계 하면 1단계로만 계속 가고 2단계로 이거 손 그걸로 이제 그 다 바꿔놔야 다 단계를 바꿔놔야 또 속도가 가는 그런 이제 전기차거든요. 디젤로를 가는구나. 휘발유 가나 디젤로 가나 또 그런 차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적재함에다가 콩 가을을 해가지고 두부콩 가을을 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싣거든요. 그래서 제가 밑에서 콩단을 이렇게 재서 차 트럭에다 이렇게 던지면 삼촌이 그걸 받아가지고 동그랗게 착착착착착착 쌓아요. 차에다가. 그래서 그 일을 이제 하면서 이제 가다가 어느 정도 이제 찾으면 삼촌이 이제 그 다 되면 묶어요. 밧줄로. 산처럼 이렇게 쌓은 다음에 밧줄로 다 묶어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근데 가다가 이제 웅덩이가 생겨가지고 차가 이제 빠진 거예요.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실어놓은 콩을 다 내릴 수도 없고.
그래서 한참 쇠닥질을 하다가 삼촌이 그러는 게, 야, 너 여기 앉아서 운전을 해. 네가 운전을 하고 삼촌이 뒤에서 밀 테니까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자. 그래서 처음에는 1단계를 넣고 하다가 속도 좀 빨리 해 하면 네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2단계 받고, 그래도 빨리 하면 3단계를 빨리빨리 그걸 해줘서 손발이 맞아야 우리 여기서 빠져나간다. 날이 어둡기 전에 집에 간다. 그러면서 알았다고. 그 앉아가지고 1단계 넣고 브레이크 잡고 이제 했죠. 그 밀다가 2단계에서 2단계 바꾸고 3단계에서 3단계 바꾸고 가지고 우악 하면 3단계면 엄청 빨라요. 속도전으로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웅덩이에서 빠져서 나왔어요. 나는 3단계 놓고 막 가는데 삼촌이 뒤에서 막 뛰어오면 야, 단계 바꿔 단계 바꿔 하는데 저는 신나는 거예요. 이게 빨리 가니까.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운전해서 갔어요. 한참 가다 삼촌이 막 뛰어오다가 타지를 못하겠어요. 그냥 빨리 속도 늦춰. 그래서 네, 그래서 2단계로 이렇게 낮추니까 삼촌이 올라탔어요. 그래서 삼촌이 뒤에 이렇게 앉고 제가 앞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삼촌이 이제 그 핸들 꺾는 그거를 쥐고 저도 쥐고, 그래서 저한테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하는 거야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처음 이제 운전을 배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삼촌이 집에 없거나 <clears throat> 이제 그 누구 같이 이제 그런 전동기차 몰고 짐 실으러 가잖아요. 그럼 따라가가지고 제가 계속 운전을 해줬어요. 왜냐면 너무 재밌으니까. 그래서 운전을 그렇게 배웠던 그 경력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소달구지 <laughs> 뭐라고, 소는 저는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타고 다녔어요. 어려서부터 워낙 좀 특이하게 놀았어요. 제가 말썽꾸러기라 해야 될까? 그래서 삼촌 집에 소가 한 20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양들도 있었고, 그래서 소 몰고 소몰이 이제 아침에 떠나면 암소인데 15년 된 암소가 있어요. 이게 사람처럼 말을 다 알아들어요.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그래서 그 소를 이렇게 밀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렇게 밀면 얘가 알고 이렇게 높은 웅덩이나 아니면 이렇게 뭐 돌 같은데 그쪽에다 몸을 이렇게 갖다 대고 서 있어줘요. 올라타라고. 그럼 제가 그 돌을 딛고 그리고 올라타면 이제 가요. 이 소가 앞에서 길잡이를 하고 가면 뒤에 다른 소들이 다 따라오거든요. 그러면 산에 이제 야산에 올라가 소를 방목해도 될 곳까지 올라가면 그래서 내려가지고 이제 제가 소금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소금을 이제 한 줌씩 이렇게 해서 바닥에다가 활활 뿌려요. 그러면 소들이 다 와가지고 소금을 먹거든요. 그래서 소 다 먹은 다음에는 저는 이제 천자문이나 중국 교과서를 가지고 이제 중국 공부 이제 시작하지 않으면 이제 작은 인형 있잖아요. 바바리 인형. 그거 가지고 놀지 않으면 쇠감질이라 그러죠. 그릇 깨진 그릇들 못 와가지고 음식하는 요리하는 너로 놀거나 이제 아니면 마른 나무 이제 하거나 뭐 토끼 풀을 뜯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산에서 일을 하면서 놀고 소들은 다 방목을 해버려요. 그렇게. 그러면 오후 딱 4시가 되면 제가 또 소금을 뿌리기 시작해요. 한 세네 번을 그렇게 했더니 소들이 익숙이 돼가지고 저녁 4시쯤만 되면 해 넘어가면 거기로 와요. 소금 먹으러. 그럼 소금 뿌려서 다 먹이고는 그 이제 암소 잡아서 그 위에 타고 또 집으로 오고 이제 그런 생활을 이제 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이제 서로 끌고 재밌게 이렇게 살다가 제가 이제 그곳을 이제 떠났죠. 왜 떠났는지는 후에 말씀드릴 텐데 그곳을 떠나가지고 이제 심양이라는 데서 제가 살 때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아는 동생을 길에서 우연하게 만났어요. 북한에 북송될 때 같이 북송됐던 동생을 만난 거예요. 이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언니, 자기 이제 그 살던 그 마을에 여자애 한 명 있는데 애가 이제 정신은 정상인데 아버지, 그러니까 시아버지, 하고 아들 셋 하고 이제 남자만 4명이 사는 집에 팔려갔대요. 어린애인데. 근데 그 팔려가가지고 마을 사람들이 단 한 번도 걔가 그 집에서 나오는 거를 본 사람이 없대요. 왜냐하면 밤에만 딱 나오고 화장실 갈 때만 딱 나오고 그 외에는 자유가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소문에 의하면 걔를 집안에다 묶어놓는다는 거예요. 달아날까 봐. 그리고 막내 아들이 남편인데 팔려가기를. 근데 막내 아들이 조금 지능적 장애래요. 그리고 이제 그 셋째 형, 둘째 형 맏이랑은 좀 이렇게 정신은 다 정상인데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성격들이 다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에서 그 집 남자들 상대를 잘 안 한대요. 그래서 그렇게 무서운 집에 애가 팔려가서 사는데 걔도 청진애라는 거예요. 그래서 걔를 좀 살렸으면 좋겠대요, 자기는. 딱 자기는 한 번 봤는데 지금 자기가 자유가 돼서 이렇게 살면서 보니까 그 애가 그렇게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랑 같이 식당에서 일하면서 이제 살았거든요. 얘도 팔려갔다가 길에서 우연하게 나를 만나고 내가 이제 그 상황을 들으니까 자기가 이렇게 팔려가서 사는데 시장 뭐 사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넌 그 집 다시 들어갈래? 아니면 나랑 그냥 이렇게 다니면서 식당 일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자유스럽게 살고 싶어 그랬더니 자기는 달아날 수 있으면 달아나고 싶다는 거예요. 중국어도 모르지 어디 가야 될지도 모르지. 그래서 자기는 거기 지금 있는 거지 기회만 되면 달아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 어디 있냐니까 저쪽 식당에서 지금 밥 먹고 있대요. 잠깐 나와서 뭐 산다고 뭐 살려고 지금 잠깐 나왔다 나를 좀 우연하게 길에서 만난 거래. 그래? 그럼 빨리 가자. 그래서 걔를 데리고 제가 달아났거든요. 그 달아나서 제가 이제 식당 이제 매니저로 일을 하는 식당 직원을 이제 받아가지고 같이 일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걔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우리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걔 구출하러 한번 가보자. 그래서 얘기를 하고선 제가 아는 이제 전도사님한테 전화했어요. 전도사님, 이제 이 애 말에 의하면 이러이런 애가 있다고 하는데 얘를 구출을 하고 싶은데 방법이 좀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무서워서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런 데는 잘못 들어갔다가는 나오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시골은.
그래서 그리고 또 애도 있고 전도사님이 아프고 하니까 그런 데는 못 간다고. 그래서 그럼 전도사님 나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들 소개를 해가지고 돈 3,000원만 좀 만들어 달라. 내가 지금 2,000원 못 왔는데 그걸 갖고 모자라니까 돈 좀 모아서 후원해 주시면 택시 빌려가지고 가서 이제 내가 그 애를 데려오겠다. 그랬더니 다 진짜 안전할까 괜찮을까 그러는 거여서 아 뭐 길고 자른 건 대봐야 한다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아니 남자 4명한테 팔려가 산다는데 그걸 어떻게 살려야죠. 그랬더니 그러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한참 또 전화 와가지고 아는 집사님이 택시기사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공짜로 운전을 해주겠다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애 둘이서 가는 게 위험하니까 자기가 같이 가겠다고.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하자고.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나하고 내가 모은 돈 2,000원을 가지고 이제 여행비, 가스랑 먹는 거, 호텔 뭐 이런 거 쓰고, 그 다음에 그분이 택시를 공짜로 이제 우리를 위해서 몰아주고. 그래서 이제 심양에서부터 시골을요, 야, 시골까지 10시간을 운전해서 들어가는데 진짜 힘들다 힘들다. 여기는 포장도로잖아요. 중국은 아니거든요. 힘들게 힘들게 운전을 해가지고 그 마을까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마을 입구 들어가서부터는 불 다 끄고 차 불 다 끄고 천천히 10도 안 되게 속도를 죽여가지고 살랑살랑 들어갔어요. 소리 없이. 그래서 거의 그 집 앞에까지 갔는데, 아니 그 집을 문을 두드리고 들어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얘가 언제 밖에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여자애는 저 집이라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자기도 그 마을에 살다가 달아났기 때문에 이렇게 들킬까봐 얘는 안경 다 끼고 가바 머리 같은 거 막 쓰고 수건 쓰고 막 얼굴 다 동지 그리고 가만히 차에 있고 나만 지금 나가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이제 가만히 나가가지고 그 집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 집 창문에 그 가까운 쪽까지 최대한 가까운 데까지 가가지고 한국말로 혼자 말을 했어요. 듣든 안 듣든. 야! 나 은영이 보내서 왔어. 내일 저녁 8시부터 밤 새벽 3시까지 이 주변에 구름토 나무 앞에 우리가 차 세워놓고 있을 테니까 달아나고 싶으면 기회를 봐서 달아나서 거기 와! 그러고서 뛰었어요. 기회는 딱 한 번인 거예요. 왜? 두 번 소리 쳤다가는 잡힐 수도 있잖아요. 한 번은 소리를 쳐도 무슨 말소리는 나는데 이게 한국말이니까 그 사람들은 한족들이라서 식구들이 들어도 모를 거잖아요. 근데 얘는 한국말이니까 알아들을 거잖아요. 그래서 가가지고 큰 소리를 혼자 막 떠들고 걸음만 날 차려고 죽어라고 뛰었어요. 그 뛰어가지고 숨었어요. 나무 뒤에 가서. 숨어서 한참 보니까 문 두 열더니 남자 두 명이 나와가지고 바깥에서 어슬렁어슬렁 왔다 갔다 하며 보더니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저는 택시로 돌아와서 내려와서 잤어요. 숙소에 가서 한 2시간 운전해서 내려와가지고 숙소에서 자고, 그리고 다음날 저녁에 또 올라갔어요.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8시쯤에 가가지고 택시는 그 구릉 타면 구름턱이 남은 데다 세워놓고 저는 이제 옷을 입고 혼자 또 가가지고 그 집 주변에 가서 어슬렁어슬렁 혹시 뛰어나오면 데리고 뛰려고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가서 다니면서 기다렸어요. 새벽 한 12시쯤 됐나? 아, 근데 어떤 여자애가 나오는 거예요. 오줌 누러. 그 나오는데 나와서 그 화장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화장실이 어딘지 다 알아뒀으니까. 그래서 그 화장실 뒤쪽 갔어요. 뒤 갔는데, 아, 내가 진짜 더러워가지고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중국 화장실은 진짜 더러워요. 더럽고 더럽고. 그리고 바깥에 있고 나물로 그냥 대충 막아놔가지고 그 인분 다 보이거든요. 그대로 다 보이고 냄새 진짜 장난 아닌데 갔어요. 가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가 막 밟혀요. 내 생각에 새까만 밤이니까 모르긴 하지만 인분 내가 밟은 것 같아요. 아니 뭐 밟으면 밟아라고 해서 밟으면서 가가지고 그 뒤에서 앉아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얘가 나오는 건 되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돌아서 뭐 치우면서 뭐 이러면서 말하면서 천천히 이러고 나오더라고요. 그 나와가지고 그 화장실 짝인데 내가 뒤에 있었어요. 근데 남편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남자가 한 명이 따라는 나왔는데 그 화장실 냄새 나니까 화장실 가까이는 안 오고 집 앞에 서서 그냥 기다리더라고요. 그 화장실하고 그 사이가 굉장히 머니까 내가 말하는 말이 들릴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 야, 나 은영이 보내서 왔어. 소리도 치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고 듣기만 해. 엄마 나 어떡하냐. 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북한에서 온 애 맞지? 그랬더니 맞대. 나도 북한 여자야. 그랬더니 엄마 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알았어. 내가 너 살려줄 텐데 너 새벽 2시든 3시든 제일 피곤할 때 최대한 조용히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옷도 입지 말고 그냥 알몸으로 최대한 알몸으로 나와. 그래야 너를 감시를 안 하니까. 그거 나오면 옷이랑 다 먹을 거랑 내가 차에 다 준비했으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그냥 나와서 나한테 이제 나와가지고 구름턱이 남은 데까지 걸음 하나를 설레라 뛰어서 그 짝으로 와. 우리가 그쪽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랬더니 알았대요. 그러고선 너 들어가라. 그러고 살금살금살금 해가지고 달아났어요. 그래서 차로 왔죠. 와가지고선 자다가 새벽 한 1시쯤 돼서인가 잠 또 깼죠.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또 나갔어요. 정신없이 또 갔어요. 가서 언제 나올까 계속 기다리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좀 떨어진 쪽에 이제 그 버드나무가 있는데 버드나무 쪽 그 밑에 앉아가지고 기다리다가 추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졸려가지고 잠이 들어버린 거예요. 자다가 뭔 벅벅벅 소리가 나가지고 눈 딱 떴더니 저기서 글쎄 애가 좀 까만 옷이나 입지 하얀 옷 반바지에다가 위에 하얀 스프링만 입고 진짜 잠옷바람이죠. 잠옷바람이 나와서 걸신 슬리퍼 끌고 투투투투 거리고 오는 거예요. 막 희둥둥하네. 그래서 야 여기 여기 이러면서 야 너 정신없이 뛰어오는 거예요. 야 빨리 가자. 그래서 내가 우아기를 입었던 거를 벗어가지고 이렇게 후 씌워줬어요. 추울까봐. 그래서 씌우고 걔를 어깨를 이렇게 콱 끌어안고 정신없이 뛰었어요. 둘이서. 걸으면 진짜 날 살려라죠. 정신없이 뛰어가가지고 그 뭐야 차에 앉혔어요. 앉혀놓고 택시기사님 보고 아저씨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그래가지고 불 끄고 천천히 운전해서 거기를 나왔어요. 시골을 빠져나와가지고 오는데 이 시골 길 잘못 들었었죠. 이 아저씨가. 어두워서 안 보이니까. 근데 불 헤드라이트 켜면 사람들이 그 차 들어온 거고 따라올 수 있고 하니까 헤드라이트 안 켜다 보니까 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차에서 내려가지고 밀고, 진짜 그 여자 걔랑 셋이서 밀고 내가 운전을 하겠다 그랬죠. 왜냐면 거기서 운전대를 잡아봤다는 그 소프트라지 시골에서 그거라도 잡아봤다는 게 쟤밖에 없는 거예요. 그 남자니까 힘이 세니까 또 밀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앉아서 택시를 이제 운전을 하고 셋이 이제 뒤에서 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빠져나왔어요. 그 나오면서 이 사람들이 타자마자 사람 기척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셰야, 셰야는 셰야 하면서 뒤에서 누구야 누구야 계속 찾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차 올라오자마자 세 사람 타자마자 제가 운전해서 뛰었어요. 그 흙탕길, 그 웅덩이가 많은 데를 어떻게 운전을 했는지 정신없이 혼자서 운전해가지고 나왔어요. 그 시골 빠져나왔어요. 한 30분 넘어서 운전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하다가 그 아저씨가 야, 어제는 이제 안전한 것 같으니까 자기가 이제 운전하겠으니까 세워버려요. 그래가지고 세울 줄도 몰랐어요. 저는 갈 줄은 알았는데 세울 줄 몰라가지고 어떻게 세우냐고. 그랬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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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라 그래서 그 세우고 나서 이분이 운전을 했어요. 그래서 운전을 해본 경력이 그렇게 2번. 그러고선 이제 미국에 와서 처음 이제 운전을 했죠. 미국에 와서도요. <laughs> 제가 시애틀에서 시애틀 베다니 교회를 다녔는데 제가 운전 그 공부를 시험을 실기, 그러니까 필기 시험이 있어요. 컴퓨터로 하는 건데 단번에 붙었어요. 붙어가지고 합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운전을 이제 그 실기를 배울 수 있는 자격이 차려져서 운전을 하면서 교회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했어요. 안녕하세요. 날 쳐다보면서 저 누군지 아시죠? 안 돼요. 왜냐면 소개하는 시간에 탈북자 뭐냐 세모녀 그거를 다 얘기하고 그랬으니까 다 알죠. 그래서 아, 저 지금 차 실기 시험 쳤는데 저 운전 좀 배우고 싶은데 좀 운전 가르쳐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자기 시간 내서 알려주겠다고. 그래서 전화번호 주고 주고 해서 한 10명한테 얘기했는데 7명이 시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예약을 했어요. 오늘은 누구, 내일은 누구, 누구, 누구 이렇게 했는데 제가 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차를 끌고 와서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첫날에 오신 분은 집사님인데 진짜 이쁜 집사님이에요. 피부도 이쁘고 보석 가게인가 이런 잡화 이런 머리 핀이랑 이런 거 파는 장사하시는 집사님인데 진짜 이쁘세요. 그 집사님이 토요타인가 하여튼 그런 하얀 차를 끌고 오셨어요. 승용차를. 그래서 그걸로 첫날 이제 이거는 가는 거, 세우는 거, 뒤로 빠지는 거, 비상등 뭐 이러면서 다 가르쳐 주셨어요. 브레이크는 어떻게 밟고 뭐. 그래서 첫날 그분한테 수업 끝났어요. 다음 날은 SUV가 온 거예요. SUV. 그래서 SUV 가지고 또 똑같이 안에 그거 장비 배우고 운전하고 한 2시간 운전 배우고, 세 번째 날에는 밴이 온 거예요. 밴. 기다만 밴, 7인승 밴.
마일 앞에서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밴으로 배우고 작은 트럭으로 배우고 그 다음에 스포츠카, 빨간 스포츠카로도 배우고, 운전 진짜 일곱 가지 차를 다 운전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윤야 목사님 할아버지가 오신 거예요. 할아버지 차가 그때 또 토요타 캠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걸 끌고 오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타라 그래서 탔어요. 그랬더니 가라고. 아, 첫날에 할아버지가 가르쳐줬나? 아, 제일 첫날에 할아버지가 가르쳐줬구나. 그 차에 타자마자 운전해서 가보래요. 그래서 가기 시작했죠. 그냥 계속 가래요. 그래서 계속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골목길로 가다가 하이웨이로 나온 거예요. 하이웨이라는 게 이제 그 빨리 달리는 60도, 60, 70마일로 달리는 데를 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요, 차를 운전해본 적이 있어요. 어쩌죠. 모르다 보니까 길이 네 길인데 네 길을 가로질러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서 운전했어요. 직선을 못 가가지고. 그랬더니 내 뒤에 차들이 다 서서 못 가요, 속도를. 내 따라오는 거야. 나 40으로 지금 이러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운전하는데, 윤야 목사님은 진짜 믿음이 좋으신 건지 감이 진짜 좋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속 가, 괜찮아, 계속 가, 가.
0.5마일 앞에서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옆에 앉아만 있으시고 나는 그렇게 운전을 해서 하이웨이를 한 바퀴 돌아서 집으로 왔어요. 집 딱 와가지고 차를 딱 세웠더니 할아버지가 딱 내리자마자 다리를 <laughs> 막 이러고 주무르는 거예요. 마사지 하는 거예요, 다리를. 그때 그거 보는데 왜 그렇게 웃겨요? 막 웃었어요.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얼마나 긴장하셨으면 할아버지가 내리자마자 다리를 주물르게 해서 종아리를 막 주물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살았네 허허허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둘이 막 웃고 그러고서 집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운전을 배워서 실기시험 때 단번에 한 번에 저 통과했어요. 그리고 실기시험 치기 딱 전에 딱 이렇게 앉고 벨트 딱 매고 백미러 다 맞추고 나니까 옆에 시험관이 앉아요. 책 딱 들고 앉자마자 그랬어요.
4분의 1마일 앞에서 직진입니다.
프레이 그랬어요. 기도하겠다고. 근데 그걸 뭐 앞뒤말 영어 모르니까 다 자르고 그냥 프레이 그랬어요. 그랬더니 오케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숙이고 혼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제발 붙게 해주세요. 돈도 없는데 떨어지면 또 돈 내야 돼요. 하나님, 저 침착하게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서 아멘 했어요.
직진입니다.
그랬더니 자기들 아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자기도 예수 믿는데요. 손으로 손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good, good 하고 그다음 갔죠.
그랬더니 오른쪽과 왼쪽과 뭐 그건 간단한 거는 암송을 했으니까 말하는 대로 두 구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98점, 2조도 안 줘요. 98점 딱 주면서 best drive, best driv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thank you so much 그랬죠. 그러고선 통과돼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운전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운전 그 실력이 12년이지만 어릴 때 두 번, 세 번 그렇게 해본 거, 그것까지 포함해서 이제 제가 운전을 한 거고, 뭐 이제 운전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하셔서 아저씨 때문에 제가 이걸 영상을 만들었는데, 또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 또 질문을 하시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티켓에 대해서 이제 미국 티켓 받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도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뭔가 질문이 있으신 분들 남겨주시면 저도 좀 이렇게 어떤 거를 찍을까라는 이런 아이디어가 생기는 게 굉장히 쉽게 생길 것 같아요.
동쪽 방향입니다. 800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많이 관심 가지고 봐주시고, 또 이제 탈북자들 많이 오는데 제일 힘든 게 차 사는 문제예요. 지금도 제가 라이드 해주고 도와주고 있는 탈북자 남자분이 있는데 이분이 차를 사야 돼요.
좌회전입니다.
근데 차를 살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죠. 왜냐하면 적어도 3, 4천 불은 있어야 이제 차를 사니까. 그래서 만약 이렇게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 탈북자 정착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탈북자들이 차를 살 수 있도록 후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남기면서, 주변에 있는 탈북자들 보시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운전 가르쳐 주시고 차 사는 건 어떻게 사는지, 크레딧은 어떻게 쌓는지, 이제 그 차 렌트 같은 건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가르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0피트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진혜였습니다.